왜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내를 가나안 땅에서 찾지 말라고 하였을까요? 아브라함은 나이 많아 늙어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 백사십 세였고 아내 사라가 죽은 지 삼 년 후쯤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늙은 종을 불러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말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내를 찾는 일을 늙은 종에게 맡겼습니다. 아브라함은 종의 손을 자기 허벅지 밑에 넣으며 하나님께 맹세하라고 말하였습니다. 손을 허벅지 밑에 넣는 행위는 아브라함 당시 맹세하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늙은 종으로 하여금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그의 고향 친족 중에서 택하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노아의 예언을 알고 있었습니다. 노아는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라고 예언하였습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은 족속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늙은 종에게 이삭의 아내를 가나안의 딸로 삼지 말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종에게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늙은 종에게 고향의 여자가 이 땅으로 오지 않으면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가지는 말라고 반복하여 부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란 땅에서 불러내시고 이 땅을 자손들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삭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떠나 다시 우상숭배와 죄악의 고향으로 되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늙은 종에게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천사를 늙은 종보다 앞서 보내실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데 간섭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늙은 종은 나홀의 성에 도착하여 이삭의 아내가 될 소녀를 확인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갖고 기도하였습니다. 늙은 종은 이삭의 아내를 구별하는 방법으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정하신 자라 라는 선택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소녀가 노인에게 물을 대접하면 그 소녀는 어른을 공경하는 착한 성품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약대들에게도 물을 마시게 하면 이웃의 어려움을 배려하는 사랑의 성품을 갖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처녀가 이삭의 아내가 될 것이라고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우물가로 나왔습니다. 리브가는 얼굴이 아름다웠고 순결한 처녀였습니다. 늙은 종의 요청에 리브가는 순순히 물을 주었고 또한 엄청 마시는 약대들에게 물을 주는 수고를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그 소녀를 묵묵히 주목하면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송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늙은 종에게 이삭의 아내를 찾게 해 주셨습니다.